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Chin nih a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갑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확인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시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기꺼이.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했다 본부.